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계사 일주 남자분의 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재난, 전쟁에서 훈련된 사원과 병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인계를 이용하여 대업을 성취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의 의협심으로 손해보거나 부부 불화하고, 식신을 보면 편관을 억제하여 성공하고 매제의 모략으로 배신을 당하거나 명예손상이나 관형을 당하거나 아들이 질병이나 상해를 겪거나 월주 편관은 매사 두 번 반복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를 얻고 권력으로 치부하고 편관이 합의되면 좋으며 양인을 보아도 좋고 상업공업계통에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재난을 초래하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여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고 월주 편관은 첩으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복 형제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신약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재성이 또 있으면 잔지를 앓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과 첩으로 고생하거나 불량한 아들을 둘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갑신운을 만나 편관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고통, 재난, 질병, 재해에서 문명의 혜택과 경제활동으로 발전하고 성공하고 의약품을 개발하고 경기회복, 특허, 사업 종목의 적중으로 급격히 향상하고 고질병의 특효약을 찾아 치료하고 천재지변의 고통에서 평화와 풍년으로 행복해지고 명랑하고 낙천적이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관은 불평불만이 많고 자만심으로 타인과 충돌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용신이면 여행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 발전하고 재성과 관성이 있으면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정처와 직장을 극함으로 나쁘고 돌발사고나 재난 또는 배신 사기로 건강을 잃거나 상처하거나 금전 대부 문제로 사기를 당하거나 계가 깨져 가정 파탄을 겪거나 이복 형제가 부친의 재산을 분탈하거나 재산 분쟁이나 궤변이나 불의의 난을 당하거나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경솔한 결혼으로 불만이고 기술 예능을 배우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재물 부족으로 사기나 도적질을 하고 이복 형제나 여행제가 외삼촌과 협력하여 재산을 사취하거나 낭비하거나 만성질환자는 투약을 게을리하여 병이 재발하고 월주 편인은 정신적 장애로 사업을 중도 포기하고 변태적 질병이 있거나 변덕 방탕하면 폐가 망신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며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투기재에 성공하거나 부친의 힘으로 기술 예능에서 성공하고 지략으로 부업이 가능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하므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고 편인이 강하면 실직, 사업 실패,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병신운을 만나 편인과 식신운을 보면 나쁜 일로는 편인과 식신운에 어린이와 노인은 질병으로 신음하고 가산이 기울고 생활이 어렵고 소화기 질병, 불면증, 식중독, 가스중독, 심신불안, 공포증을 겪거나 사업인은 배신, 사기, 돌발사고, 경기 침체, 사업 부진을 겪고 이사나 직장 이동이나 사업 종목의 변경으로 손해보고 월주 편인은 파렴치한 성격으로 파멸할 수 있고 인성 혼잡을 보면 의지가 박약하고 재성이 있으면 좋으며 편인으로 변화가 심하고 매사 지연되고 결과를 예측할 수 없고 직장인은 좌천, 실직, 회사의 경영 불황, 조업 단축으로 수입이 격감하고 생활고를 겪고 편인 월주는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거나 역해, 역마, 육해, 겁살에 해당하면 질병으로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종업원이나 형제자매의 도움으로 회사가 발전하고 형제자매나 지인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고 가세를 확장하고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나쁜 일로는 재성을 극함으로 처와 이별이나 사별할 수 있고 만혼을 권장하고 귀찮은 일에 연루되거나 사업을 실패하거나 손재하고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의 병고나 사별을 의미하고 처의 질병이 발생하고 월주 비견은 완고하고 개성이 강하여 편관이 필요하고 생가를 떠나고 가족이 많으니 분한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과욕을 부리거나 불로소득을 얻거나 형제와 친구의 도움으로 밀무역, 방산업, 부동산, 증권거래를 하거나 나쁜 일로는 부친의 사업 실패로 부자 상극하고 금전과 부친의 이성 문제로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을 겪거나 매사 분쟁을 하거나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고 월주 편재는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돌발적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과욕으로 화재를 당하거나 교통사고로 수술을 하거나 손재하거나 비견의 부채 독촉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무신운을 만나 비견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형제나 친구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상호 동업하거나 공익사업을 하거나 상당히 출세하고 인간을 존중하고 상호 거래하고 유대관계를 맺고 의식주가 풍족하고 사리사욕을 배제하고 재물보다 우의를 중시하고 형제의 도움으로 여형제의 아들을 양육하거나 처삼촌이나 외삼촌을 돕거나 월주 비견은 금전운이 있고 유흥업 요식업계에서 성공하고 요리솜씨가 탁월하고 편인이 없어야 좋으며 나쁜 일로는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주변을 챙기니 낭비가 심하고 애욕을 억제하고 가정을 희생시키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직원과 자매의 도움으로 생산이 배가하고 수익이 증가하고 월주겁재는 불행한 일로 물질적 이익을 얻거나 남에게 부탁한 일이 성과를 보고 식신으로 고통, 질병, 재난을 억제하고 나를 보호하며 겁재의 도움으로 대기업을 세우고 돈은 남이 빌려줌으로 인덕이 필요하고 좋은 일로는 여직원과 자매의 도움으로 직장을 구하거나 사업을 구하거나 나쁜 일로는 여직원과 자매의 사고로 수익에 차질이 생기거나 겁재의 돌연한 사고나 사기를 주의해야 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거나 폭리나 매점매석으로 치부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로 치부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금전운이 좋고 편안하고 편재가 희신이면 좋은 자녀를 두고 풍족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내조가 있으며 나쁜 일로는 편재가 기신이면 결혼운이 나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경신운을 만나 식신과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월주 식신은 의식주가 안정되고 물질적으로 이익을 보고 행복하고 먹고 마시기를 좋아하고 미식가이고 대범하고 남에게 상처 주지 않으며 편관을 보면 명랑하고 낙천적이고 나쁜 일로는 식신이 많으면 경제활동에 어려움이 있고 노력은 많으나 얻는 것이 적고 의식주 활동으로 질병을 유발하거나 가증스럽고 조급하여 부하로 인하여 불운할 수 있고 식신이 많으면 향락적이며 타인의 비난을 듣거나 비견을 보면 몸이 약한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보면 편재와 겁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여직원이나 여동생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거나 여성을 후원할 일이 있거나 학비보조, 의연금, 지원금이 들어오고 여성 후배의 도움으로 투기자를 취득하고 나쁜 일로는 합법적으로 재산을 손실하고 처부로 인하여 애정 갈등이 생기고 여건의 변동으로 손재하거나 본인의 수술이나 처의 질병이나 돌연한 사고로 손재하고 타인을 살인 강도하는 일에 연루될 수 있고 나쁜 일로는 사기, 부도, 사고로 재산 손실을 겪고 부친의 유고나 사업 실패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이나 이복 형제로 인하여 걱정하거나 재산을 지출하거나 월주 편재는 타인으로 손해를 보거나 이성 문제를 겪거나 육친 사이가 나쁘고 여성에게 돈을 빼앗기고 첩과 처남의 갈등으로 재산 손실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신강하면 투기업으로 성공하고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평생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 투옥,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고 처남이나 이복 형제로 인하여 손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계사 일주 남자분이 임신운을 만나 편재와 식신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투기를 하거나 발명 특허, 신한 특허를 얻거나 폭리나 매점매석, 특수농작 특허 발명으로 치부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편안하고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나쁜 일로는 부친의 후원은 있으나 노력을 하지 않고 편재가 기신이면 여자 문제가 발생하고 결혼운이 나쁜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계사 일주 남자분에게 갑신병신, 무신경신, 임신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